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목소리 왜 이래? <clears throat> 아, 진짜 오랜만이다. 오랜만에 라이브 켰어요, 여러분. 스케줄 가기 전에 시간이 남아가지고 인사드리러 왔습니다. Hi. 안녕하세요. 이 필터 다른 것만 뭐가 있는지 볼게요. 지금은 차예요. 차입니다. 안녕하세요. 헉, 진짜요? 진짜갈비에서 밥 먹고 있었어요? 그러니까요. 라이브 진짜 오랜만이야. 지금 헉, 이제 가, 가야 돼.
저 이제 거의 앞인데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?
진짜 인사만 하러 왔어.
그 문 옆에?
제가 다시 나중에 또 인스타 틀게요, 여러분.
그 아, 네, 알겠습니다.
안녕. 광나는 필터 이거? 나중에 또 라이브 들어오세요. 안녕.